살았다. 사람이 있어. 제발 도와줘. 어, 마물이 바로 저기 있어. 빨리 도망쳐. 위험해.
에? 벌써 끝났어? 대체 어떻게 된 거야? 난 아직도 아무것도 안 보여. 손?
응. 아무것도 아니야. 주변에 다른 마물은 없으니까 확인 안 해도 돼. 아까는 무서워서 못 느꼈는데 긴장이 풀리고 나니까 이렇게 제대로 손을 잡는 게 조금 부끄러워서.
틸레르, 왜 그래? 방금 반응이 좀 이상하던데 혹시 뭐 떠오른 거라도 있어?
나 그게 그러니까 여행자가 내가 줄곧 동경해온 구세주의 모습과 너무 닮아서, 그리고 아까 내 앞에 서서 나를 위기에서 구해준 생명의 은인이기도 하고, 그래서 지금은 3초 이상 못 쳐다보겠어. 한계야.
무슨 한계?
미안. 아무것도 아니야. 대화는 일단 여기까지 하자.